2월 5일 금요일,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담대함의 비결입니다. 마태복음 10장 16절로 33절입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사람들을 삼가라. 그들이 너희를 공회에 넘겨주겠고 그들의 회당에서 채찍질하리라. 또 너희가 나로 말미암아 총독들과 임금들 앞에 끌려가리니 이는 그들과 이방인들에게 증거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를 넘겨줄 때에 어떻게 또는 무엇을 말할까 염려하지 말라. 그때에 너희에게 할 말을 주시리니 말하는 이는 너희가 아니라 너희 속에서 말씀하시는 이 곧 너희 아버지의 성령이시니라. 장차 형제가 형제를, 아버지가 자식을 죽는 데에 내주며 자식들이 부모를 대적하여 죽게 하리라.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이 동네에서 너희를 박해하거든 저 동네로 피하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스라엘의 모든 동네를 다 다니지 못하여서 인자가 오리라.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종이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랴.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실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부인하리라. 아멘.
16절입니다. 지혜롭고 순결하라. 지혜롭고 순결하라. 저는 이 말씀에서 신랑을 기다렸던 슬기로운 다섯 처녀가 떠올랐습니다. 지혜롭고 순결하라. 세상 가운데서 우리가 지혜롭지 않으면 세상의 문화와 시대 정신, 미디어의 가르침대로 흘러가기 때문에 지혜롭고 순결하라. 또 세상에서 순결하지 않으면 세상의 유혹과 쾌락에 물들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롭고 순결하라. 왜 우리는 세상에서 지혜롭고 순결해야 할까요? 어제 본문과 이어집니다. 우리에게 주신 예수님의 능력이 세상 가운데서 통하려면 우리는 세상에서 지혜롭고 순결해야 합니다. 지혜롭고 순결해야 세상에 먹히지 않고 세상에 우리를 삼키지 못하고 오히려 예수님의 능력이 능력으로 발휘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여러 가지 지혜가 등장을 합니다. 사람들을 삼가는 지혜, 성령으로 말하는 지혜, 박해를 견디거나 피하는 지혜, 스승과 같은 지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지혜, 하나님이 붙드시는 지혜. 이 모든 지혜들이 저는 곧 순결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적용하겠습니다. 지혜롭고 순결하라. 지혜롭고 순결하라. 어디서요? 세상에서. 저는 오늘 이 세상을 조금 묵상해 봤는데요. 여러분의 세상은 어디입니까? 세상. 오늘날 세상은 크게 세 가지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 대인관계, 직장. 먼저 유튜브에서 여러분 지혜롭고 순결하십시오. 요즘 아이와 어른 상관없이 유튜브를 참 많이 보십니다. 문제는 너무나 막연하게, 너무나 필터 없이 보신다는 것입니다. 정치만 해도 유튜브에 얼마나 많은 채널이 있습니까? 보수와 진보 진영이 나눠진 걸 잘 확인하시고 중심을 잡고 들어야 하는데 내가 본 채널만 곧이곧대로 믿지는 않습니까? 또한 건전치 못한 영상들이 무분별하게 올라와서 우리를 유혹하고 또 우리 또한 건전치 못한 제목들을 검색할 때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유튜브라는 세상 속에서 지혜롭고 순결하시기를 바랍니다. 제자의 삶을 산다느니 직장이 나의 땅끝이라는 말을 하지 마시고 오히려 여러분의 작은 유튜브 세상에서 좀 더 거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보셨던 영상과 좋아요를 누른 영상, 또 여러분이 검색하셨던 모든 제목들이 다 구글에 저장이 됩니다. 행여나 우리가 검색했던 것을 지울 수는 있어도 과연 그것들을 내 가족 앞에서, 교회 앞에서 떳떳하게 공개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므로 유튜브라는 세상에서 우리는 지혜와 순결이 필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우리의 죄성을 통해 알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대인관계. 여러분의 친구와 부부와 자녀의 관계 속에서도 지혜와 순결이 필요합니다. 친구와 부부와 자녀의 관계 속에서. 긴 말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 관계 속에서 지혜롭지 못하고 순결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주신 능력을 발휘할 수가 없습니다. 가장 가까운 친구, 더 가까운 부부, 더 가깝다고 생각하는 자녀 속에서 여러분 지혜롭게 순결하게 사랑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직장입니다. 또 주부에게는 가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직장에서 일하실 때, 또 가정에서 살림하실 때 지혜롭고 순결하게 하십시오. 지혜롭고 순결하게, 이것이 여러분 삶의 목표, 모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인생 철학이 단순하고 가난하게 라고 한다면 직장과 가정에서 지혜롭고 순결하게 이 단어를 슬로건을 삼으셔서 일과 살림을 감당하시기를 바랍니다. 지혜롭고 순결하게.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지혜롭고 어떻게 해야 순결한 것일까요? 저는 오늘날의 지혜는 바로 기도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장과 가정에서 업무와 살림을 감당하실 때 기도하십시오. 친구 관계, 부부 관계, 자녀 관계 속에서 지혜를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유튜브를 시청하시면서 분별하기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내가 밤새 기왓장을 세우며 고민하는 것보다 기도가 가장 빠릅니다. 기도가 능력이고 기도가 지혜이며 예수의 능력을 능력되게 만듭니다. 그래서 지혜롭게, 이 말은 기도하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오늘날 순결은 무엇일까요? 순결. 저는 개인적으로 스마트폰을 끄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직장과 가정에서 스마트폰을 끄십시오. 친구 관계, 부부 관계, 자녀 관계 속에서 순결을 위해 스마트폰을 끄시기를 바랍니다. 유튜브를 시청하시면서 절제를 위해 스마트폰을 끄십시오. 내가 밤새 스마트폰을 쳐다보는 것은 그만큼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비했다는 것입니다. 버렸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능력 없고 그래서 부흥이 없던 것입니다. 일례로 저의 스마트폰은 일주일마다 총 사용 시간을 계산해서 알려줍니다. 이번 주 목요일까지 저는 총 5시간 24분 사용했는데요. 금요일까지죠. 저는 하루 전에 묵상을 하니까요. 네. 처음에는 10시간, 12시간, 15시간도 있었어요. 한 주간. 너무나 많았습니다. 그러나 의식하면서 계속해서 제가 이 스마트폰을 끄고 잠그고 멈춰놓고 또 주머니에 넣어놓고 그렇게 자꾸 줄여나갔습니다. 이번 주 유튜브 시청 시간이 1시간 19분. 이것도 지난주 대비해서 18% 줄어든 것입니다. 여러분은 몇 시간이나 스마트폰을 보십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너무나 많은 시간이 나와서 아마 깜짝 놀랄 것입니다. 저도 처음에는 많이 놀랐고요. 생각한 것보다 우리가 이 스마트폰을 많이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순결이 이 스마트폰을 줄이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늘 하루는 이 스마트폰을 의식적으로 사용을 줄이시고 더욱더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로 가정과 자녀와 여러분의 아픈 몸 구석구석 치유하시고 대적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주신 권능을 우리가 사용하기 위해서는요, 더욱더 지혜가 필요하고 더욱더 순결이 필요합니다. 저는 그것을 기도하는 것, 그리고 스마트폰을 줄이는 것으로 해석했습니다. 오늘 하루도, 오늘 금요일 하루도 여러분 기도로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스마트폰을 줄이면 줄일수록 더 많이 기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생각보다 더 많이 우리가 스마트폰을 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줄이시고 그 시간을 기도로 활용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람들의 외면과 핍박이 두려워서 복음을 전하지 못한 저희의 입술과 행동을 이 시간 부끄러워하며 반성하고 회개합니다. 저의 논리가 부족하다고 해서, 저의 지혜가 부족하다고 해서, 또는 복음이 창피해서, 예수님이 부끄러워서 예수를 전하지 못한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와 상관없이 예수님 회개하라. 이 천국 복음은 능력이 있을 것인데 복음을 오히려 몰라보고 오히려 그 능력조차 의심한 우리의 연약함을 이 시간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우리 속에서 말씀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해서 어디에서나 누구에게나 주님을 시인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 마지막 때에 이 세상의 미움과 박해를 이상히 여기지 않고 또 나 스스로 시험들지 않게 하시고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며 담대히 견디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